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그놈입니다. 오늘은 회의 없는 회사는 망한다. 궁금하십니까? 이 통계 한번 찾아보고 싶은데 통계는 없더라고요. 회의가 많은 회사가 매출이 좋을까? 회의가 별로 없는 회사가 매출이 좋을까? 아, 궁금하다. 참 많이 궁금합니다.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월요일은 대부분 회사들이 주간 회의라고 가지고 합니다. 금요일 날도 똑같이 또 회의하는 회사들 많습니다. 일주일 동안 뭐 했는지 챙겨보려고 하는 회사들 많습니다. 월요일 날은 지난주에 뭐 했고 이번 주에 뭐 할 건지 때문에 주간 회의를 하고, 금요일 날은 이번 주에 뭐 했는지 또 다음 주에 뭐 할 건지. 야, 만약에 오늘 금요일인데 똑같은 주간 회의를 하는 회사 팀이 있다 그러면 참 나쁜 놈이 팀장일 거예요. 오늘은 회의 없는 회사가 망할까? 무슨 회의하러 회사 오는 팀장들, 팀장님들 많습니다. 자, 오늘 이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대체 회의를 왜 하는 거죠? 짜증나죠, 그죠? 회의가 시간 낭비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칠십삼 퍼센트. 아유, 칠십삼 퍼센트면 거의 뭐 거의 백 퍼센트죠, 그죠? 회의해가지고 좋았다는 사람들이, 근데 왜 도대체 왜 그렇게 회의를 하는 건지, 이게 그런 게 있답니다. 제가 남자니까 이제 남자 관점에서 말합니다. 남자들은 집에 가면 이제, 어, 다 집사람들한테 그렇게 말을 못 한답니다. 많이. 말해봤자 뭐 집사람들이 알아듣지도 못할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, 또 집에 가서 또 회사 얘기 또 시콜콜하게 하면 또 집사람들이 대부분 듣기 싫어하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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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공감해주고 듣, 듣기 좋아하는 분들 있을까요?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회사 나와서 축축나게 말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 회의하면 대부분의 팀장 지 혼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말 다 합니다. 진짜 혼자, 지, 지 혼자 말하다가 가끔씩 누구한테 묻죠. 너 어떻게 생각해? 라고 묻는다고. 그러면 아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라고 끝납니다. 그죠? 회의하고, 아, 진짜 회의도 오죽했으면 지금 예전에 이제 그 회사마다 아예 모래시계 해놓고 난 다음에 삼십 분 넘기지 말기, 한 시간 넘기지 말기, 그래서 시간까지 재가면서 회의실 보면 이제 그 모래시계나 아예, 아예 시간, 타이머를 두고 회의하는 회사들도 많이 봤습니다. 도대체 왜 회의를 이렇게 하는 건지. 하루 평균 일 점 사 회. 그래 하루에 한 두 번 정도는 회의를 한다는 소리예요. 그죠? 이 평균이니까 하루에 두 번 해야 하면 그 시간만 세 시간이에요. 보통 일반적으로. 많게는 네 시간, 짧게는 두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 최하가 두 시간 동안은 하루 여덟 시간 중에서 아홉 시에 출근해가지고 여섯 시에 퇴근한다 가정했을 때 오전에 회의 한 번, 오후에 회의 한 번, 하루 다 갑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? 분명히 회사에서 나한테 월급을 줄 때는 하루치의 일이 할당되니까 그만큼의 금액을 나한테 월급으로 주는 거라고요. 그럼 하루에 두 시간, 세 시간 회의 때문에 시간 빼면 두 시간, 세 시간을 야근을 하게 된다는 소리예요. 참, 특히나 다섯 시에 회의하자는 놈. 특히나 오늘 금요일인데 다섯 시에 회의하자는 놈. 어떤 회의 치놓고 금요일 날 오후 다섯 시에 회의해가지고 이번 주에 했던 것들 쭉 하면서 아, 너무 잘했어 라고 칭찬해주는 팀장놈 봤습니까? 그런 팀장놈은 없습니다. 그러면 이제 금요일인데 내일 토요일, 일요일 이제 이틀 쉬는데 아유, 머리 짜증나죠, 그죠? 머리가 지가 날 겁니다. 여러분의 지금 회사는 어떤가요, 이게? 한번 체크해 보세요. 불필요한 회의가 있는지, 아, 내가 이 회의에 꼭 참석해야 돼? 병풍 치듯이 그냥 앉아만 있는데 내가 굳이 말을 안 해도 되는 자리, 나하고 별로 관련도 없는 회의, 회의도 불구하고 나한테 참석하라고. 회의 한 시간 했다 가정했을 때 그 한 시간 할까 십 분이면 됩니다. 하다못해 담배 피우면서 해도 회의는 끝납니다. 그죠? 담배 피우는 시간 뭐 이, 삼 분이면 끝날 내용을 가지고 굳이 아, 그럼 우리 다 만나가지고 회의 한번 해보자. 아이고, 참 답답하죠. 그죠? 주제도 없고 끝날 때도 되면 아, 그럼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, 다음 다시 한번 회의하자. 이게 결론이에요. 끝날 때. 어떻게 하자가 아니고 어, 그럼 다음 회의에서는 좀 더 상세하게 세부적으로 어떻게 할지 얘기를 해보자. 계속적인 반복이에요. 결론이 없는 회의죠. 회의 참석해서 오란다면 좋습니까? 저도 말을 한, 한마디 거들고 싶어요. 하고 싶어요. 할 말이 있어요. 근데 내가 이 말을 꺼내는 순간 회의는 길어질 게 뻔하다 싶으면 말들을 안 하기 시작합니다. 도리어 회의 자리에서 말 꺼낸 사람의 눈총을 받죠. 그죠? 너 때문에 회의 시간이 길어졌어. 너 때문에 또다시 다른 일이, 할 일이 생겨버렸어 해가지고 눈총을 받기가 쉽습니다. 그러다 보면 결국 말할 때마다 동료들 반응이 신경 쓰이는 거죠. 내가 이 말을 해, 할까 말까, 이 말을 했었을 때 괜히 다른 직원들이 날 싫어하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하시죠. 이러다 보면 결국 결론 없이 끝나버리고 회의가 끝나도 그걸 또 실행도 하지 않고 또다시 그러니까 회의를 잡아야 됩니다. 회의 때문에 망한 회사 있다 없다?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. 왜냐? 회의를 하루에 여덟 시간 중에 만약에 두 번 했다? 그럼 네 시간을 회의를 날려버렸다? 그럼 네 시간밖에 일을 못합니다. 네 시간 일 못한 걸 회의 때문에 뭐 야근해가지고 보충한다? 아, 그러고 싶진 않아요. 그래서 직원들, 우리 직장인들. 분명히 회의 때문에 밖에 외근 나가서 영업할 거, 고객 만나야 될 시간을 많이 할 수 없을 경우가 생깁니다. 그러면 결국은 회의 때문에 망했다라고 직설적으로 표현은 못 쓰지만 회의 때문에 만나야 될 약속, 고객, 영업 활동들이 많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매출이 줄어서 경영이 악화됐다라는 거는 좀 타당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. 답정너, 자기가 낸 의견만 정답이란다. 팀장 얘기예요. 대부분이. 그 팀원이 만약에 자기하고 맞는 생각이 아주 동감한다? 그래, 그럼 너가 한번 해봐. 아우, 짜증나죠, 그죠? 이러니까 말들스로 안 하게 됩니다. 같은 얘기 계속 반복한 팀장. 아이고, 저거 집에 가서 자기 이제 와이프한테 얘기하면 이제 분명히 한수 드릴 거예요, 그죠? 말 좀 그만 좀 하라고, 그죠? 짜증난다고. 했던 말 또 하고, 했던 말 또 하고, 했던 말 또 하고. 논점도 없이 무슨 말을 하는 건지, 그러면서 그 끝에 그러죠. 내 말 알겠어 라고 얘기한다고요. 속으로 그러죠. 그죠? 네가 무슨 말 했는데 도대체 알아듣질 못하겠어 라고 하고 싶지만은 그렇게까지는 말 못하고 참 회의할 때 짜증부터 내면서 시작하는 팀장도 많습니다. 분명히 제가 어제 저녁 때 자기 와이프하고 싸웠거나 아니면 친구하고 싸웠거나 누가 싸워 지 감정대로 지 쪼대로 해가지고 이제 성질 내는 거죠. 그렇죠? 그게 감정 발산이에요. 또 남, 남 얘기하듯이 하는 남 이사요. 회의 끝나고 딴 말하는 놈들 반응이 없고 회의 시간이 늦어가지고 아홉 시에 회의를 하기로 했는데 아홉 시 십 분, 십오 분, 아홉 시 반에 와가지고 앉아있으면 또다시 처음부터 시작되는 회의 삼십 분 만에 끝날 거 결국은 한 시간, 한 시간 반 걸리다. 그럼 회의를 왜 하는 걸까? 의견을 표현하는 자리가 됐으면 제일 좋겠다. 진행 상태 공유하는 자리가 되면 제일 좋겠다. 제일 좋죠. 말은 팀장 그래요. 그죠? 아, 오늘 가볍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팀미팅 하자. 아이고, 말은 좋죠. 진짜 가볍게 팀미팅인지 진짜 심각하게 짜증내는 자리인지.
그렇지만 현실은 이렇지가 않다 이거죠. 회의가 살아야 회사가 산다. 아까 제가 앞장 얘기했던 회의가 많은 회사 망할까 안 망할까? 분명히 회의는 필요합니다. 의견을 교환하고 우리가 지금 영업 상황, 회사 상황에 대해서 공유하고 반드시 필요한 게 기업에서는 회의예요. 그런데 그 회의가 건전한 방향으로 갔을 때 회사는 분명히 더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 오늘 회의도 부디 얼른 뚱당 모면할 수 있겠어요. 하나 지나가는 과정이듯이 오늘 하루 회사 출근해가지고 회의 두 번 했다? 아, 그래도 잘 끝났어. 잘 지나갔어. 잘 끝났어가 아니고 잘 지나갔어. 별일 없이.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팀장은 회의 좋을 겁니다. 집에서 말 못한 거, 지, 어, 지 와이프한테, 자기 와이프한테 말 못한 거, 회사 와서 직원들한테 화풀이도 하고, 짜증도 내고, 명령도 하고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